오페라의 유령. 가스통 르루 지음, 배영란 옮김. 헌정사. 유령과는 아무 상관이 없었으나 에릭과 마찬가지로 음악의 천사보다 결코 못하지 않았던 나의 형제 조에게 나의 모든 사랑을 바치며. 가스통 르루. 서문. 오페라의 유령이 실제로 존재했었다는 확신에 대한 저자의 말. 오페라의 유령은 존재했다. 그 오랜 동안 사람들이 믿어왔던 것처럼 오페라의 유령은 예술가들의 영감으로 태어난 존재도 아니며 오페라 관장들이 미신으로 생각해온 존재도 아니다. 또한 발레 단원들이나 이들의 어머니, 좌석 안내원, 휴대폰 보관소 직원, 오페라 극장 경비 등이 머리를 짜서 우스개로 지어낸 이야기도 아니다. 그렇다. 그림자처럼 나타나던 오페라의 유령은 비록 그 외양이야 진짜 유령의 모습이었지만 분명 뼈와 살이 붙어있는 실체로 존재했었다. 내가 프랑스 국립음악 아카데미인 파리 오페라 극장의 고문서를 뒤지기 시작하였을 때 나는 어딜 보아도 유령의 소행임이 분명한 사건들과 오페라 극장에서 있었던 가장 신비롭고 불가사의한 비극이 서로 놀라울 만큼 우연의 일치를 보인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 후 나는 각각의 사건을 이성으로서 설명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사로잡혔다. 이 사건들은 불과 30년밖에 되지 않은 일이었으며 지금도 무용수 분장실에서는 크리스틴 다에의 납치와 라울드 샤니 자작의 실종, 오페라 극장의 스크리리브가 쪽 호수 나르페에서 주검으로 발견된 필립 드 샤니 백작의 사망 등을 둘러싸고 일어났던 기이하고 비극적인 사건들을 마치 엊그제 일어난 일들처럼 이야기하고 있다. 이에 대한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놓는 사람들은 대개 나이가 많으며 대다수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이들이었다. 하지만 이들 가운데 어느 누구도 이 끔찍한 일들이 오페라의 유령이라는 전설적인 인물과 연관되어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았다.
오페라 극장을 둘러싸고 생긴 일들은 얼핏 봐도 보통 사람의 소행으로는 보이지 않았고, 이처럼 초자연적 존재가 벌인 일들에 번번이 부딪히면서 필자는 서서히 그 진실의 실체에 대해 어렴풋이나마 느낄 수 있었다. 사실 손에 잡히지도 않는 이 허상을 쫓느라 지쳤던 필자는 거의 포기 직전까지 갔었다. 하지만 결국 내 예상이 틀리지 않았다는 증거를 찾아내게 되었으며, 오페라의 유령이 단순한 환영 이상의 존재임을 확신하게 되는 증거를 발견한 날, 그동안의 내 모든 노력이 보상을 받았다. 그날 나는 어느 오페라 관장의 회고록을 보며 여러 시간을 보냈다. 이 회고록을 쓴 몽샤르맹이라는 인물은 매우 의심이 많은 사람으로 오페라의 관장으로 재직하던 시절 이성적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유령의 행적에 대해 좀처럼 믿으려고 하지 않았다. 몽샤르맹 씨는 마법의 봉투를 통해 처음으로 유령에게 돈이 털렸을 때에도 유령의 존재에 대해서는 비웃음으로 일관했다. 내가 실망하여 도서관을 나왔을 때 난 우연히 국립음악 아카데미의 어느 사람 좋은 행정관을 만나게 되었는데, 그때 행정관은 층계참에서 체구는 작지만 한껏 멋을 낸 어느 활달한 노신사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나에게 노신사를 소개시켜준 행정관은 내가 무슨 조사를 하고 다니는지 잘 아는 사람이었고, 그 유명한 샤니 자작 사건의 예심 판사였던 포르시가 어디에 숨었는지 인내심을 갖고 찾아 헤매다가 결국은 아무 수확도 건지지 못하고 있었다는 사실도 잘 알고 있었다. 심지어 포르시
Sample complete. Ready to continue?